자, 거꾸로. 자, 이제 육 단입니다. 조금씩 고민이 되는데, 자, 육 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을 들여 마시고, 자, 거의 다 왔어요. 시작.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육, 사, 이십사, 육, 오, 삼십, 육, 육에 삼십육, 육, 칠에 사십이, 육, 팔에 사십팔, 육, 구, 오십사. 잘했어요. 거꾸로. 자, 친구들 힘, 화이팅! 육, 구, 오십사, 육, 팔에 사십팔, 육, 칠에 사십이, 육, 육, 삼십육, 육, 오, 삼십, 육, 사, 이십사, 육, 삼, 십팔, 육, 이, 십이, 육, 일은 육. 잘했어요. 자, 그러면 어, 지금 로꾸 꺼, 로꾸 꺼, 곱셈 구구, 로꾸 꺼 막 이런 친구들 있어요. 아, 거꾸로는 천천히 해주세요. 알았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거꾸로는 바르게 하는 것보다 조금 천천히 해볼게요. 미안해요. 자, 그럼 칠 단부터. 자, 일단 바르게 시작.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일, 칠, 사, 이십팔, 칠, 오, 삼십오, 칠, 육에 사십이, 칠, 칠에 사십구, 칠, 팔에 오십육, 칠, 구, 육십삼. 됐죠? 자, 거꾸로 조금 천천히 할게요. 시작. 칠, 구, 육십삼, 칠, 팔에 오십육, 칠, 칠에 사십구, 칠, 육에 사십이, 칠, 오, 삼십오, 칠, 사, 이십팔, 칠, 삼, 이십일, 칠, 이, 십사, 칠, 일은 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진짜 말해야 돼요. 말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정말 달라요. 음, 헷갈리죠? 음. 근데 거꾸로 외우기를 해야 곱셈 구구를 떠올릴 때 바로바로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거꾸로 외우기를 하면, 왜냐하면 바르게만 외우잖아요. 그럼 친구들한테 선생님이 자, 칠, 육에 하면은 갑자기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막 순서대로 외워요. 육까지 가야 돼요. 만약에 칠, 삼 하면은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이, 이십일이요 하는데 칠, 팔에 하면은 칠, 일은 칠, 칠, 이, 십사, 칠, 삼, 이십이, 팔까지 계속 하면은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꾸로 외우기를 해야 해요. 팔 단 갈게요. 팔, 일은 팔, 팔, 이, 십육, 팔, 삼, 이십사, 팔, 사, 삼십이, 팔, 오, 사십, 팔, 육에 사십팔, 팔, 칠에 오십육, 팔, 팔에 육십사, 팔, 구, 칠십이. 좋아요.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자, 팔 단 거꾸로 천천히 할게요.
팔, 구, 칠십이, 팔, 팔에 육십사. 육십사예요. 육십삼이라고 하는 친구도 분명 있어요. 자, 팔, 팔에 육십사, 팔, 칠에 오십육, 팔, 육에 사십팔, 팔, 오, 사십, 팔, 사, 삼십이, 팔, 삼에 이십사, 팔, 이, 십육, 팔, 일은 팔. 됐죠? 팔 단 거꾸로 서툴러요. 연습하면 돼요. 우리 친구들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연습하면 돼요. 삼 학년 때, 일 학기 때 확실히 하고 가면 됩니다. 구 단. 하지만 삼 학년 때 꼭 해야 돼요. 사 학년 때 하겠다 이러면 안 돼요. 삼 학년 때, 일 학기 때 꼭. 자, 구 단 시작. 구, 일은 구, 구, 이, 십팔, 구, 삼, 이십칠, 구, 사, 삼십육, 구, 오, 사십오, 구, 육에 오십사, 구, 칠에 육십삼, 구, 팔에 칠십이, 구, 구, 팔십일. 와, 다 했다. 거꾸로 남았잖아요, 선생님. 아, 맞다, 맞다. 거꾸로가 남았다. 자, 그럼 천천히 마지막이니까 진짜 크게 외쳐서 <clears throat> 시작! 구, 구, 팔십일, 구, 팔에 칠십이, 구, 칠에 육십삼, 구, 육에 오십사, 구, 오, 사십오, 구, 사, 삼십육, 구, 삼, 이십칠, 구, 이, 십팔, 구, 일은 구. 와, 잘했어요. 와, 우리 이 단부터 구 단까지 정말 힘겨웠는데요. 자, 이렇게 곱셈구구를 점검해봤죠? 그럼 우리 오늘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을 거예요.